해볼까? 나도 애니 방송을 나도 애니 방송을 해볼까? 어이구, 스님인데 이거? 아유, 아유, 까세요, 까세요. 다음 판에 어, 많이 못 들어오셔. 다음 판에 들어오면 됩니다. 여기, 아니 왜 이 게임 이름이 왜 금칙어로 뜨는, 도망가 친구들이 막 금칙어래. 도망쳐 친구들 이거는 뜨거든요. 결론이 뭐다? 그냥 금칙어다. 아, 됐다. 와, 아, 아이고, 아, 야, 예지. 아이고, 캐릭터 보소, 이거. 난 기념품 안 줘도 됨. 원, 삼. 아, 이거 또 안 움직이네? 아이고. 이렇게, 아이고, 이거 또 안 움직이네. 자, 이렇게 움직임이. 나는 스케이트보드를 탄다. 와! 이게 무시란 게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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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유, 야, 나는, 나는 줘야지. 아이고, 이게 무시란 게. 아니, 난, 난 줘야지. 초콜릿 정도는. 자, 초콜릿 정도는 주지. 아이고. 넌 이미 죽어있다. 그리고, 넌 이미 죽어있다. 아이고, 넌 이미 죽어있다. 하하. 자, 이 게임의 규칙이 뭐냐면요, 좀비고랑 비슷합니다. 대신에 얘는 감염이 안 됩니다. 자, 스케이트보드! 너보다, 아이고. 자, 이 게임이 좀비가 되면요, 체력이 조금씩 깎입니다. 체력이 영이 되면 지고요. 어, 나 방금 전에 엄청난, 엄청난 늑대 스킨을 봤다. 방향 저주란 게. 아하, 어때? 조작하기 어렵지? 아이고, 에스피 회복은, 자, 이게 달리기 할 수 있는 거를, 아이고, 잡혔네요. 자, 에스피 회복은요, 이렇게 달리기 할 수 있는 거랑 달리기를 하게 해주는 겁니다. 기력이라고 보면 됩니다. 롤, 롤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달릴 수 있습니다. 너희 자네들 안녕하게. 아니, 왜 나만 죽나요? 내가 체력이 아직까지 만땅이네. 하하하. 뭐야?
자, 아직까지 제가 체력이 만땅이니까 뭐 어떻게 할 수 있겠네요. 자, 자, 튀어라. 반대쪽으로 한다. 이거 제가 이거 방송하려고 알람을 맞춰놨는데. 로르, 호르, 달려온다. 아휴, 훗, 훗! 아이고, 실패. 미사일이 안 날아가네. 아이고. 자, 이제 죽으면, 오! 자, 일 대일이죠, 이게. 하하. 스턴이란 게. 어, 무섭네. 자, 제법 무섭습니다, 저 늑대 인간이. 하지만 저는 티프를 잘하기 때문에 저를 잡을 방법이 없을 겁니다. 아이고, 좋아요. 아이고, 일 등 좋습니다. 아이고. 자, 저는 잘하기 때문에. 아이고, 구십칠 골드. 자, 이렇게 뭐 살 수 있는데요. 자, 이런 걸로 캐릭터를 계속 뽑습니다. 네. 네. 어, 뭐야. 아, 맞네. 네. 네, 이런 걸로 이제 캐릭터를 뽑습니다. 이런 캐릭터. 캐릭터 종류가 존나 많습니다. 몇 개인지 모른다는 분을 위해.